최근 동물학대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뜨겁습니다. 일부가 아닌 전국 곳곳에서 끊임없이 동물학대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28일자 온라인 커뮤니티인 디시인사이드의 야옹이 갤러리란 곳에서 고양이를 학대하는 영상이 게재된 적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올린 사람은 신원미상이었고 이 사람에 대해 경찰이 정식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와 같은 사건이 접수된 이후 경찰은 내사를 진행해 왔으며 위 신원미상 A씨의 동물학대 행위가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정식 수사로 전환했다고 합니다. 동물 혐오가 극에 달했습니다. 분노를 표출하는 것도 모자라 동물에게 그 분노를 전가하고 있습니다. 동물을 무자비하게 죽이고 괴롭혀서 기쁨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동영상으로 남깁니다. 일종의 기록인 셈이죠. 이런 동영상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려 반응을 살핍니다. 반응이 좋으면 계속해서 그러한 동영상을 올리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한 노력은 결국 또 다른 동물학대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동물학대 및 동물범죄는 점차 만연해지는 것입니다. 이 신원미상의 A씨는 지난달 두 차례에 걸쳐 디시인사이드에 살아있는 길고양이를 철제로 만든 틀에 가둔 뒤 길고양이 몸에 불을 붙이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영상을 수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삽시간에 다른 커뮤니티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러한 동영상이 퍼지고 동물학대에 대한 피해와 심각성이 증대되자 동물보호단체인 동물권 행동 카라는 이 동영상을 올린 신원미상 A씨를 마포경찰서에 고발하였습니다. 이후 소식을 들은 한국동물보호연합 등 다른 90여 개 동물단체들이 추가 고발을 하였습니다. 문제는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데에 있습니다. 이미 예전에도 디시인사이드 커뮤니티의 길고양이 갤러리에서 학대 사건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해당 사건에 격분한 국민들이 이 커뮤니티 갤러리를 폐쇄해달라는 국민청원을 올렸었고 이 청원은 약 25만 명 이상이 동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동물학대 사건이 일어난 해당 갤러리가 폐쇄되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갤러리가 폐쇄된 이후 시간이 지나 다른 갤러리로 옮겨와 동물학대를 지속한 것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또다시 해당 갤러리를 폐쇄해달라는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또한 해당 동영상을 올린 게시자를 엄벌에 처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지금 해당 국민청원의 경우 15만 명이 넘는 인원이 동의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단 커뮤니티의 문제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동물학대에 대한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즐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세상과 사회에 대한 불만을 동물을 학대함으로써 해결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번 온라인을 이용한 동물학대 사건의 경우 신원을 파악하고 추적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실제 동물을 학대하는 동영상을 올린 게시자의 경우 VPN 테스트를 통해 자신의 IP 주소를 수시로 바꾸고 있다고 스스로 밝혔습니다. 이에 경찰 관계자는 외국 VPN 서비스 등을 이용하면 해당 정보를 제공받기가 어렵다고 말하며 특히 길고양이에 대한 범죄의 경우 길고양이 자체가 소유권이 없는 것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재물손괴죄 같은 혐의도 적용하기 힘들어진다고 덧붙였습니다. 온라인을 넘어 오프라인도 문제입니다. 최근에는 아파트 단지 내의 고양이들이 집단 폐사하는 사건들이 줄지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고양이들의 의문사로 아파트 단지 내 주변 사람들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그중 몇몇 고양이들은 머리가 함몰된 채 죽어 있었고 이를 단서로 정식으로 경찰서에 사건을 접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의 사건이 아닌 동물 사건의 경우 경찰 내부에서도 별로 주의 깊게 다루는 것 같지 않아 씁쓸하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 동물보호법 위반의 경우를 보더라도 무거운 형이 선고되지 않습니다. 동물보호활동가들이 강하게 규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현행법상 동물을 생명으로 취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동물보호법이 동물학대와 살해를 예방하는 기능을 전혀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동물학대 범죄자들 또한 걸려도 벌금 내면 그만이지라는 안일한 동물권 인식이 동물학대를 오히려 양산하는 결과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이 서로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세계는 기후변화에 대한 자연의 경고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물을 배척하고 인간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인간과 동물이 서로 조화롭게 어울리고 공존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물권에 대한 개선된 인식이 필요합니다. 동물을 끔찍하게 살해하고 학대하는 것에 대해 일말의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현재, 우리 인간이 동물과 함께 공존하기 위해서 나아가야 할 방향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